브랜드유통 솔직히 말해서 이제 대표 이미지나 상세 이미지는 예전처럼 사진 많이 안 찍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거 만드는데 한 5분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와, 이걸 5분 만에 한다고요? 미카엘님, 이거 외주 주면 최소 10만 원 이상 받지 않나요?
크몽 이런 데 주면 사진 컷 찍고 못 찍고 하면은 최소한 10만 원 정도 비용은 들겠죠. 아무래도. 네.
아니, 이 정도 퀄리티인데 그럼 미카엘님 지난달 월 매출이 어느 정도라고 하셨죠?
지난달 6억은 안 됐고요. 한 6억 근사치까지는 갔습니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예전이랑 지금이랑 업무하는 방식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예전에는 좀 수동으로 사진도 많이 찍고 몸으로 많이 뛰었다면 최근에는 이제 AI tool들을 최대한 많이 쓰면서 이제 시간을 많이 줄였다는 거, 그게 일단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네.
진짜 긴 말 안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옆에 계신 분은 브랜드유통 경력 7년에 전직 대기업 패션 MD 출신, 그리고 현재 월 매출 5억가량의 매출을 올리고 계신 미카엘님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미카엘입니다.
네.
5억가량이 아니고 6억가량입니다.
<laughs> 네, 6억가량 정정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미카엘님, 아까 그 5분 만에 만들었다는 거 진짜예요?
음, 네.
저희 스마트 스토어 할 때는 셀러들이 상패 하나 만드는데 거의 하루 반나절 이상 걸리거든요.
진짜 저 최근에 이제 브랜드 유통한다고 하면 물건 떼오고 이제 뭐 저도 예전에 뭐 거래처 만들고 물건 떼와야 된다 이런 것도 많이 얘기했는데 이제 그거는 기본이 된 거예요.
음,
사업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네.
거기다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효율화를 계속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AI tool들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시간을 좀 많이 벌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
시간을 번다고요?
네. 제가 이제 예전에 회사 다닐 때 MD 할 때 저희가 한 시즌을 기획을 하려면 진짜 1년 전부터 시장 조사하고 트렌드 조사하고 뭐 컨펌 받고 이런 시간들이 한 거의 6개월 정도 걸렸거든요.
네.
거의 생산까지 나오는데 거의 한 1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는데 이제는 AI가 이제 뭐 제 직원이자 비서인 거죠. 그래서 이제 월 1,000만 원은 AI만 제대로 쓰셔도 충분히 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아니, 쿠팡 전문가인 저도 아직 AI는 좀 낯설거든요. 근데 구체적으로 AI를 어떤 식으로 접목을 좀 많이 시키는 거예요? 혹시 썸네일 이런 건가요?
썸네일 이런 건 당연히 물론 AI로 좀 요즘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소싱하거나 할 때 어떤 상품이나 아니면 내가 나이키 운동하는 상품을 소싱을 할 때 이 상품의 장단점을 파악하는데 가장 좋은 거는 경쟁사들의 리뷰를 한번 분석을 해보는 게 좋거든요. 거기에 보면 어떤 면이 좋다, 어떤 면이 안 좋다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걸 껌껌이 다 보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AI를 통해서 그걸 이제 요약을 하는 거죠.
맞네.
그 리뷰들을. 그러면 이제 그 상품의 장단점이 명확하잖아요. 그러면 장점은 부각시키고 단점은 커버하고 이런 식으로 상패도 기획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들이 원하는 소구점을 정확히 잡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그런 거 좋다.
네네. 네.
그러면 소싱 실패 확률이 확실히 확 줄겠네요.
그렇죠. 저도 이제 감으로 소싱하는 대표 주자였는데 이제는 감으로, 예, 감이야, 감이죠.
맞아요, 맞아요. 진짜 뭐만 하면 어떻게 찾았어 이거. 야, 이거 감으로 하는 거지.
근데 이제는 그것보다도 조금씩 이제 좀 데이터를 분석으로 이렇게 좀 체계적으로 해야지 제가 이제 교육을 할 때도 여러분들한테 그 데이터를 분석을 알려드려야지 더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지금은 이제 AI 기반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AI tool만 잘 써도 뭐 월매출 1, 2천 원 금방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쿠팡 로켓그로스 할 때도 좀 적용이 가능한 건가요?
네네네.
그 대표 이미지가 진짜 중요한 거 아시잖아요.
당연하죠.
워낙 잘하시니까.
썸네일 제일 중요하죠. 썸네일 제일 중요하고 일단은 우리가 고객들을 불러들여야지 그 안에서 팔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클릭을 안 하고는 못 배기게 이제 AI로 좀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를 프롬프트를 잘 활용해서 넣으면은 그 이미지를 우리가 직접 스튜디오에서 찍은 사진 이상으로 그런 퀄리티들이 나오거든요.
아, 직접 찍은 것보다 더 좋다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AI tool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 가지 써보고 자기한테 맞는 걸 쓰시는 게 좋고, 저는 이제 많이 써봤으니까 최적화된 이제 AI tool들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네네.
음,
그럼 네이버는요? 스마트 스토어는 SEO가 좀 중요하잖아요.
네이버는 더 쉽죠. 네이버는 일단 블로그 기반이니까 텍스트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글과 사진 이런 게 전부 다 이제 AI 요청하면은 그대로 이제 작성하고 이제 참고 자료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근데 오늘 좀 많이 빼먹으시네요.
어. <laughs> 멀리 온 만큼 <clears throat> 저희 구독자님들께 많은 정보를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기. 네네. 네네.
근데 와, 진짜 잠깐 들었는데도 좀 머리가 좀 띵한 것 같아요.
네. 음.
미카엘님한테 AI만 좀 잘 배워도 매출이 앞자리가 바뀔 것 같거든요, 지금.
그래서 제가 오늘 모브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큰맘 먹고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오, 설마 이걸 다 알려주시려고요? 무료, 혹시 무료로?
네, 그래서 모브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12월 22일 날 7시 30분 딱 한 번 무료 강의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
어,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주제는 브랜드유통 AI로 월 매출 1,000만 원 만들기입니다. 네.
아, 대박이다, 진짜.
네.
그, 구체적으로 어떤 거를 조금 다뤄주실 건가요?
일단은 이 영상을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브랜드 유통이 뭔지는 알아야지 그다음 뭐 AI를 쓰든 뭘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몸으로 땜빵을 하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브랜드 유통이 뭔지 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동안 패션 업계에 종사한 지도 거의 한 15년, 20년까지 다 됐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저만의 소싱 노하우, 그리고 그거를 AI에 어떻게 적용해서 브랜드 유통 사업을 진행하는지 이런 것들을 다 여러분들한테 공개할 거고요.
네네네네네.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쿠팡, 네이버 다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12월 22일 저녁 7시 30분 메모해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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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 녹화본 주시나요?
아니요, 요거는 녹화본 제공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라이브로 참여하신 분들한테만 좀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게 제가 그래도 이 바닥에 들어온 지 한 7, 8년 됐잖아요. 그래서 제 노하우를 푸는 건데, 네.
맞아. 고였죠, 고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열정 있는 분들한테만 제가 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네.
그러면 혹시 플랫폼을 저희 모브스 유튜브 라이브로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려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들으셨죠? 월 매출 5억 이상을 하는 지금 미카엘님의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런 기회는 진짜 흔치가 않아요.
신청은 어디서 하나요?
그거.
신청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보면 고정 댓글 있을 겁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맞나요?
아, 네, 맞아요. 제가 밑에다가 <laughs> 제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달아드릴 거고 고정 댓글에도 링크를 달아드릴 예정입니다.
<laughs> 제가 유튜브 짬밥도 좀 돼갖고. 예.
이게 너무 많이 들으면은 그만큼 경쟁력이 없어지니까 저희가 선착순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눌러보시고 바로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느낄 때 2026년은 지금 2025년도 화두가 AI였잖아요. 결국에는.
맞아요, 맞아요.
근데 26년, 27년 갈수록 아마 이게 더 큰 화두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는 특히 이제 유통 같은 경우에는 트렌드가 아마 AI가 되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가 뒤떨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시작을 하셔야지 조금 조금씩 레벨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좀 이제 나이도 좀 있고 이런 분야에서는 좀 고지식한 부분인데 저도 생각을 고쳐먹고 다시 AI를 좀 열심히 배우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를 AI를 브랜드 유통에 어떻게 접목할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26년은 아마 브랜드 유통의 트렌드는 AI가 지배할 겁니다.
맞아요.
네네.
제가 AI라는 거를 접할 때도 이제 좀 신기했던 게 이게 글 몇 번 쓰고 클릭만 하면은 바로 막 뭐가 뽑아져 나오니까 진짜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
그래서 그만큼 더 잘 쓰면은 잘 쓸수록 경쟁력이 엄청 올라가는 툴이라서 많이들 참여하셔가지고 많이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무료 강의가 있는 그날에 좀 다시 뵙도록 하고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